내가 뭐 사람을 너 참, 참. 네, 네. 그때 전 좋은 생각을 하나 떠올렸죠. 그건 바로 제가 당신의 옷을 입고 바 이런 행세를 하는 것이었죠. 동안 무대 위를 소송이다 소문도 없이 사라지는 가려나 배우. <laughs> 사랑을잊고선 무대로 나서야 가면을 쓰고서 연기 시작하라 이야 선생님 너무 신기한데요 이런 엉망진창의 생활 습관과 과도한 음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멀쩡히 사랑이신 걸 보면요 그래 사는 나를 치료하러 온 건가 아니면 내 신경을 긁기 위해서 온 건가 당연히 천자죠 아무도 모를 거야 무엇인지 아무도 모를 거야 우리가 누구인지 아, 당신이 나이고 아, 내가 너인지 그녀도 모를 거야 그래, 네. 내가 바로 조지 고든 바이러스다 선아의 <laughs> 허세의 한마디이자 악병 중독자가 바로 이자이다 네, 내가 바로 그미랄함을 <laughs> 조지 시실 앞에 썼는데 봐 주시겠어요? 아 어, 이런 권위와 관습에 얽매여 있고 허황되고 실체가 없으면 그때도 어... 아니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솔직하지 못하다는 이야기 있어요 이실란 머리가 아닌 가슴이 있어야지 니네 안에 있는 무언가를 끄집어내서라도 말이야 내 안에 있는 무언가 하지만 관두금 어차피 저는. 전엔... 조지 고든바이런이될수 없어 아무리 노력을 하더라도 무슨 짓을 하더라도 말이야 하지만 존 윌리엄 폴리도린 될 수는 없지 존 윌리엄 폴리도린 인생은 걸어나는 그림자 한동안 무대 위를 서서이다 소음도 없이 사라지는 가련한 배우 가면 뒤에 진짜 얼굴도 창막 뒤에 진짜 이야기도 사람들은 절대로 절대 모를 거야. 선생 이쪽. 아길 없는 숲에 시간이 있다. 그 외로운 바닷가의 황홀이다. 아무도 침범하지 않는 곳. 깊은 바닥에 그 함성 음악에 사귀니다 이러한 우리의 비어먹은 난장이. 자기자랑, 과거에 나로 두고 나. 이온 우주와 다비섞이며 불어낼 수는 없으나 온전히 숨길, 숨길, 숨길 수 없는 말을 느끼자 그래 맞아 지금전럼 무언가를 떠올렸을 때 가슴속에 불꽃이 튀는 스치는 감정을 잊지 말아야 해시한 강력한, 강력한 감정의 자발적 범람이니까 <laughs> 보고 싶은 대로 보아라 듣고 싶은 대로 들어라 떠들어라 떠들어라 우리 즐겨라 우리는 그저 이 무대에서 어리광대로 나라서 춤을 추며 노래할 뻔 인생은 걸어가는 그림자 한동안 무대비를 서서히 나 소음도 없이 사라지는 가련한 배우 바로 이거야!